있습니다. 오늘 양봉 완전히 강한 돌파 만들어지길 바랍니다. 오늘 외국인들 위클리 옵션 매수도 317.5 위로 파고 있습니다. 5 위로. 외국인들이 오늘 어제 마지막에 굉장히 많은 위클리 옵션 매수를 했거든요. 막판에. 그게 오늘 반토막 되면서 시작했는데 거기서 물타기를 해서 지금 본전 이상으로 또 만들어 버렸어요. 외국인들은. 개인들이 물타기를 하면 어떻게 되고 외국인들이 물타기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 오늘 또 극명하게 보여주는 날이네요. 개인들이 옵션 가격이 떨어졌을 때 물타기 하면 어떻게 됐었습니까? 우리가 볼 때 이거 왜 이래? 개인들이 위클 옵션 가격 떨어졌을 때 물타기 하는 거는 뭐 위클리 옵션 매주 모두 보는 거잖아요. 개인들이 물타기 할 때는 휴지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죠. 그쵸? 휴지를 만들려고 주가가 그 방향으로 더 진출을 합니다. 근데 외국인들이 오늘 물타기를 했어요. 외국인들이 물타기를 했다라는 거는 자신들이 그 방향으로 움직여주려고 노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런 약반등이 나오면서 물타기 했던 외국인들의 단가가 맞춰졌어요. 네, 그런 것들을 읽어나가고 있는 겁니다. 수익 구간으로 바뀌었어요. 오히려 317.5는 외국인들이. 네, 그런 식으로 주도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이 비중을 높이는 것과 외국인들이 비중을 높이는 거를 구분을 하셔야 돼요. 오늘 이평선까지 돌파가 시도되면은 시장 문 끄떡 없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돌파가 시도된다면 315 라인이네요. 315 돌파를 종가로 만든다면 오늘 완전히 다른 게임이 펼쳐지려고 할 거예요. 위클리 옵션도 이번에는 기대가 될 수 있습니다. 뒤집어지기 때문에. 오늘 그 정도 목표를 삼고 시장이 움직여주길 바랍니다. 315 돌파. 그럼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멀어 보이는데요.
315 돌파가 되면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질 겁니다. 그 위로 이제 외국인들이 노리려고 할 거기 때문에. 다만 이제 금융투자가 방해를 하겠죠.
가나.
예.
가자.
금융투자가 방해를 하겠죠. 금융투자 입장에서는 318 정도를 넘어가는 걸 부담스러워합니다. 위클리 옵션 목요일까지. 하지만 외국인들은 그 위로 올리려고 할 거예요. 외국인과 기관들의 싸움이 될 거예요. 개인들은 무시되고. 예, 315 멀어 보일 수 있죠. 뭐 2포인트니까. 근데 2포인트 장중에 움직인 거 뭐 덜어 있습니다.
예, 자주 나와요. 그 정도 움직임은. 멀어 보이긴 해도 <clears throat> 외국인들 주도하에 움직이면 뭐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죠. 예, 아니면 이틀 나눠서 해도 되고, 이틀 나눠서 해도 되고요. 수요일 어쨌든 이번 목요일에 큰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움직였으면 하는데, 여기에 이제 오늘 밤에 미국 증시가 좀 도와주고 중국 증시도 지금 정책적인 움직임이 <clears throat> 그래도 좀 유하게 갈 것 같아서 뭐 거기에 대해서 또 반등을 해준다면은, 중국 증시도 무난하게 움직여준다면은 가능성이 없는 일은 아닙니다. 충분히. 외국인들이 반토막난 옵션을 추가 매수한다. 이거 다시 한번 나중에도 기억 한번 해보시죠. 개인들이 옵션을 추가 매수한다. 그거는 개인들을 깡통 만드는 과정을 만기까지 갈 거고, 외국인들이 만기를 앞두고 자신들의 포지션을 추가 매수한다. 반토막 난 옵션을 추가 매수한다. 이거는 살리겠다는 의지고요. 구분되시죠? 그동안 우리가 최근에 봐왔던 거 개인들을 깡통 만드는 옵션, 위클리 옵션 깡통만 만들었었잖아요. 그동안에. 맞죠? 맞아요? 아니에요? 최근에 위클리 옵션, 크루님 특히 크루님이 옵션, 위클리옵션 없어졌으면 막 이렇게 가끔 말씀해 주셨잖아요. 크루님 계세요? 크루님 한번 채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때요? 위클리 옵션을 개인들이 추가 매수해. 밑에 싸진, 값이 싸진 위클리 옵션을 추가 매수해. 그럴 때는 그거 휴지 만들 때까지 목요일까지 꾹꾹 눌러. 목요일까지 안 좋았잖아요. 개인들이 특히 상방일 때요. 개인들 상방일 때 이게 포기될 때까지, 깡통 휴지될 때까지 계속 내려갔잖아요. 근데 반대로 외국인들이 그런 역할, 그런 위치에 서 있어.
네.
외국인들이 옵션 휴지가 될 우려감에 처했어요.
옵션을 신기하네요.
그러면은 반대로 외국인들이 힘을 더 쓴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제가 오늘 아침에 외국인들이 위클리 옵션 반토막 난 거를 추가 매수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볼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시도될 수가 있다. 이렇게 돌파봉이 시도될 수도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이해되시죠? 네, 옵션을 모르고서는 오늘 방향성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할 거예요. 굉장히 불안할 겁니다. 종목들이 지지부진하니까 거래 없는 것들을 거래 없는 것들이야 뭐 나중을 위해서 그냥 밑에서 놀고 있을 거 아니에요. 빠진 상태에서. 그러다 터지는 거죠. 근데 그 상태에서 지금 포지션을 모르면 굉장히 불안할 거란 말이에요. 왜 체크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휴지된 거 개인이 더 사는 게 보통 패턴이었는데 반대로 가네요.
예. 개인이 더 추가 매수했으면은, 예, 개인이 더 추가 매수했으면은 반대로 갔겠죠.
포스코엠텍 윗꼬리 길게 다네요. 물량 넘기는 중일까요?
외국인들이 추가 매수하는 것은 외국인들이 살리겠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참 외국인과 개인들의 차이가 큰 거예요. 이렇게.
분명히 어제 막판에 외국인들은 위클리 옵션을 빠르게 매수했는데 오늘 아침에 반토막으로 시작했어. 근데 버리지 않고 보통 이제 하락으로 갈 거면 버립니다. 반토막이든 뭐 마이너스 70%든 80%든 상관없이 외국인들은 던져버려요.
거래도 많이 터지는데요.
그냥 버려버려요. 그런데 오늘 외국인들이 그거를 살려서 평균가 이상으로 만들어 버린다라는 거. 오늘 외국인들이 위클리 옵션에서 317.5, 320포인트 여기 보면요. 317.5 보면요. 현재 평단가 낮춰놓고 지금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70%급 들어오고 있어요. 평단가 오늘 반토막에서 시작했는데 평단가 낮추고 아침부터 낮춘 상태에서 플러스 70%까지 왔어요. 평균적으로. 320포인트는요. 오늘 반토막 정도까지 났었는데 추가 매수를 통해서 오늘 거의 8, 90%까지 수익 중이에요. 외국인들의 위클리 옵션이. 그만큼 자신들이 주도해서 끌어올리는 겁니다. 선물 매수와 함께. 개인들은 만약에 추가 매수를 개인들이 했으면요. 오늘 계속 내려가서 개인들 휴지 만들어 줬겠죠.
외국인 선물 4,900억 매수.
예, 당연히 체크해야 될 포인트입니다. 파생을 모르고서는 주식 투자의 시장 접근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냥 기도 매매밖에 안 돼요. 내가 뭘 매수해서 기도하는 것밖에 안 돼요. 파생 수급을 모르면 올라라 올라라 기도하는 것밖에 안 돼요. 시장 흐름을 체크를 한 다음에 거기에 맞게 전략을 짜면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315.65까지도 올라오네요. 분봉. 딱 아침에 예상 구도대로 이평선 빠져있던 거를 하루 만에 돌파하고 있습니다. 이평선 회복, 중국 증시와 함께. 중국도 바로 이평선 깨진 걸 이평선 회복하면서 휩소를 만들고 있죠. 가장 강력한 터닝포인트. 예, 사유는 중국 코로나 확산에 따른 부담감을 개인들한테 떠넘기면서 자신들은 외국인 투자자들은 중국에 들어간 외국인 투자자와 우리나라에 들어온 외국인 투자자 모두 다 저점을 공략하는 이슈로 활용하고 있습니다.